네, 어제 그 저녁부터 먹구름이 몰려오는 게 좀 심상치가 않더니만, 네, 한 자정부터 조금씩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오늘은 아침에 기상해 보니까, 네, 지금 보는 바와 같이 태풍 수준의 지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네, 한 시속 한 70 정도 굉장히 센 바람이 불고요. 이 바람이 지금 부는 것만 아니라 지금 비까지 같이 동반했기 때문에 폭풍 수준입니다. 지금 저 멀리 그 바다가 지금 영상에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큰 파도가 지금 깨지고 있어요. 허옇게 지금 포말을 일으키면서, 지금 대단하게 지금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도로도 지금 보는 바와 같이, 네, 지금 물이 서서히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인터넷이 끊어졌어요. 이 지역은 바람이 좀 불고 좀 비가 오면은 인터넷 끊어지는 건 그냥 보통, 예산인 모양입니다. 네, 다행히 아직까지 전기는 나가지는 않았는데, 조금 더 바람이 세게 불거나 비가 좀 더 온다면, 전기도 끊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가 오는 상황에서는 어제 갔던 그 포인트에는, 갈 수가 없고요. 지난번에 낚시했던 그 다리밖에 낚시할 지역이 없는데, 문제는 이제 가긴 가더라도 이런 비바람에서 과연 낚시가 될까? 그게 가장 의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조기 낚시도 불가능하고요. 모든 낚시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비가 오면은 이제 연쇄 도산, <laughs> 즉, 배도 못 나가죠. 배가 못 나가니까 이제 낚시꾼을 대상으로 이제 미끼를 파는 낚시점 가게도, 오늘도, 개점 휴업일 테고, 고기를 잡아가지고 이제, 고기를 다듬는 필렛대로, 들도 이제 일이 없는 상황이겠죠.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은, 네. 지난번 1월달 휴가 왔을 적에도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 3일 정도, 낚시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겸사겸사 해가지고 이제, 2월 말에도 오게 된, 것인데, 지금 또 이렇게, 네, 오면서 비가 오고, 네, 지금도 이렇게 비가 오고 하니까 예, 확실히 지구 기후가 많이 변한 모양입니다. 여기 원래는 굉장히 건조한 지역이에요, 여기가. 네, 그래서 제 기억에 한 30년 전에 처음 왔을 때 너무 건조해가지고, 입술이 다 부르트고, 피부가 다 갈라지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뭐 다른 지역 못지않게, 아니 다른 지역보다 더 많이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이제 미리 지어진 건물들이 이제 그런 홍수나 이런 자연 조건에 자연 재난에 대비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툭하면 인터넷이 끊어지고, 전기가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계속 비가 오면 이제 뭐 저희가 집으로 돌아가는 이제 3월 초에 나가지 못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잘하면. <laughs> 네, 그런 상황이 일어나지 않도록, 네, 기도해 봐야겠습니다. 네. 아휴. 네, 비는 잠깐 멎었는데, 아, 네, 이야, 지금 바람이 굉장합니다. 이야, 거의 멀리 보이는 바다에, 네, 파도가 깨지는 거 보세요. 네, 대단합니다. 네, 시속 96km, 예, 시속, 예, 바람이 강풍이 부는 가운데, 네, 약 한 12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지금 3시 22분입니다. 3시 22분. 네, 지금 현재 물이 완전히 빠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람이, 북풍이 굉장히 세게 불고 있어요. 그래서 바람 때문에 물이 빠지지 않습니다. 게다가 지금 계속 간헐적으로 이슬비가 내리고, 일단 바람이 너무 세서, 원하는 포인트로 던질 수가 없고, 네, 바로 던져야 되는데, 옆에서 꾸르사도 그러니까 이제 사선으로 던지니까, 네, 거리도 많이, 나가질 않고, 하여튼간, 노력은 많이 했지만, 네, 어제하고 달리 또 오늘은 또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네, 물도 굉장히 탁하고, 물속에 수초들이 많이 떠나 다니는 바람에 계속 채비에 걸리기 때문에, 네, 낚시가 안 됩니다. 아, 여기 저 같은 여기 낚시에 미친 사람 여기 세 사람이 보이네요. <laughs> 네, 뭐 지금 물이 너무 탁해서, 네, 철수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에 지금 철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도 많이 빠졌지만 일단 물이 너무 탁해서 입질이 없어요. 그래도 조그맣긴 하지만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일단 바람이 너무 세요. 지금은 조금 바람이 멎은 것 같은데 아까는 뭐 시속 96km, 일기예보 나온 얘기입니다. 시속 96km 굉장히 강하게 불어가지고 네, 아주 뭐 고전했어요. 네, 뭐 길도 지금 비가 계속 왔기 때문에 굉장히 진탕입니다. 네. 요리조리 잘 피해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목요일날 산블라스 광어 낚시를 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평소 오는 시간보다 좀 빨리 왔어요. 그래서 지금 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에 그 모래톱이 보여야 되는데 아직 물이 생겨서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바이아 블랑카에 사는 광어 낚시꾼 오스카르도 여기 지금 막 와서 낚싯대를 던지고 있습니다. 네. 바람은 어제보다 많이 줄어서 어제는 시속 100km 정도가 불었지만 오늘은 약 시속 한 45km에서 한 60km 정도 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아직 물이 본격적으로 빠지기 시작하려면은 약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낚시꾼이니까 지금 역시나 싶어서 던지고 있는데, 네, 역시나 입질이 없습니다. 네, 열심히 던지다 보면은 뭐 지나가던 광어가 한 마리 물겠죠. 네, 열심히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낚시를 시작한 지 한 2시간 이상을 지났는데, 네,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옆에 있던 그 낚시도사 오스카르도 입질을 한 번도 못 받고 지금 다리 근처로 이동한다고 저한테 연락하고 바로 갔습니다. 만약 거기서 뭐 누가 잡았다 하면은 바로 전화를 준다고 했으니까 믿어봐야죠. 네, 어제 뭐 태풍 시속 100km 되는 시속 100km 되는 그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이 바닥이 뒤집어진 모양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입질을 한 번도 안 할 수가 없죠. 네, 뭐 여러 낚시꾼들이 와가지고 지금 낚시를 시도해보고 있지만 단 한 사람도 지금 잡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뭐 광어가 없다는 얘기죠.
네, 한번 뭐 계속 오기 왔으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겠는데, 네, 지금 한 뭐 100번, 아, 1000번, 1000번 이상 던졌는데도 뭐 입질을 한번 못 받았으니까 이거는 뭐 광어가 없다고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장소를 진작에 바꿔가지고 지금 여기 포인트로 얘기하면 이제 섬이라 그러죠. 이게 지금 섬입니다. 물이 많이 찼을 적에는 이 섬처럼 보이죠. 네, 지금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갯벌이 드러난 상태인데, 네, 여기 와서 지금 낚시 시작한 지 벌써 한 1시간 반 정도, 2시간 된 것 같은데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이야, 대단하지 않아요? 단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근데 이상한 거는 제 주위에서 두 번 광어가 뛰었어요. 예. 그러니까 글쎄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제가 던진 미끼는 반응 없고요. 예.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뭐 새끼든 뭐 중간치든 큰 놈이든 뭐 전혀 입질 않아요. 네, 오늘은 뭐, 네, 그렇게 노력을 했지만, 네, 입질을 전혀 못 받은 상태로, 어제는 그래도 시속 100km 바람이 부는 상황에서도 두 마리를 잡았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훨씬 조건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네, 바람이 좀 불긴 하지만, 네, 문제는 이제 굉장히 물이 탁합니다. 네, 뭐라 그럴까, 네, 무슨, 뻘하고 이제 막 섞인 물들, 예. 이런 물에서도 충분히 광어 옆에 미끼가 지나가면은, 먹이가 지나가면은 반드시 덤빌 텐데, 네, 물질 않아요. 네, 그래서 집에 피곤하기도 하고, 이제 일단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네, 재충전을 해서 내일 한번 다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산블라스 와가지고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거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Mira, tu lenguadero legendario. <laughs> 오. 쉬어. <laughs> 오. 저. 이야.
이야.